안녕하십니까. 군포공장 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물건은 의왕 일본 국도 부근에 있는 지식산업센터 임대입니다. 위치 의왕시 오전동, 청수 6층, 그냥평수 72평, 전용평수 44평, 보증금 1,500만원, 임대료 150만원, 전자 부품 조립 좋습니다. 내부 칸막이 두개 있습니다. 주차는 한대 배정입니다. 가운데 공간이 있어 쾌적합니다. 엘리베이터입니다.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내부는 비교적 깨끗합니다. 칸막이 두개 있습니다. 입주 바로 가능합니다. 요약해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우항시 오전동 6층 분양평수 72평 전용 44평 보증금 1,500만 원 임대료 150만 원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물건번호 746번을 알려주시면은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군포공장 부동산 유튜브 노고입니다. 군포공장 부동산 부동산 업력과 소개를 하겠습니다. 상호 인터넷 공인중개사 유튜브 채널명 군포공장 부동산 개업 연월일 2000년 3월 10일 부동산 업력 2024년 기준 만 24년 지났습니다. 경력 부산그룹에서 지점장 했습니다. 대표 공인중개사 오두환 주소 분포시 봉성로 86입니다. 분포공장 부동산은 분포공단에 내 있습니다. 분포공단에서 2000년 3월에 현재까지 계속 한 장소에서 공장과 창고를 전문으로 정직정도 책임중개를 하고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공장 또는 창고 매매 및 임대 의뢰를 저희에게 맡겨주시면 물건을 직접 촬영과 영상 편집하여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에 올리고 또한 공장 또는 창고 매수 및 임대 공장 찾으실 때도 010-9089-8949로 전화주시면 빠른 중개가 이루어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무실 약도입니다. 사무실 건물입니다. 사무실 내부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